안녕하세요. 도시농부 필레오입니다. 오늘은 오월 초 밭미나리 잘 가꾸는 방법에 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밭미나리 잘 가꾸고 계십니까? 지금쯤은 봄에 새싹으로 올라온 미나리는 한 차례 수확을 했을 것입니다. 우리가 먹는 모든 채소는 우리의 건강을 지켜주는 양식이자 약입니다. 그런데 미나리는 더더욱 좋은 건강식품입니다. 특히 남자분들 중에 술을 많이 드시는 분들이나 간이 좋지 않은 분들에게는 미나리는 더욱 좋은 약이자 식품입니다. 우리가 쉽게 접할 수 있는 미나리는 마트에서 판매하는 줄기가 긴 미나리를 생각합니다. 그러나 밭에서 잘 가꾼 미나리는 논미나리보다 향도 좋고 맛도 좋으며 쌈이나 샐러드 등 훨씬 다양한 식재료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모든 밭미나리가 다 똑같지는 않습니다. 단기간에 부드럽게 자라야 부드럽고 맛있는 미나리로 먹을 수가 있습니다. 오랜 기간에 억세게 자라면은 야생 돌미나리와 같아서 먹으면 약은 될지언정 맛있게 먹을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오월 초 밭미나리 잘 가꾸고 부드럽게, 부드럽고 맛있는 미나리로 가꾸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미나리는 알카리성 식품으로서 생명력이 무척 강한 작물입니다. 미나리는 들이나 개천에서 많이 자생하는 식물입니다. 개천에서 자라는 미나리는 겨울이면은 영하 십 도, 이십 도 내려가는 얼음 속에서도 죽지 않고 살아서 봄이면 가장 먼저 새싹이 나오는 것이 바로 미나리입니다. 이렇게 생명력이 강해서 건강에 좋은지 모르겠습니다. 미나리를 부드럽고 맛있게 가꾸기 위해서는 관리를 잘 해야 합니다. 미나리는 다년생 작물로서 한번 심어 놓으면은 여러 해 동안 수확을 할 수 있는 작물입니다. 그렇다고 심어놓고 관리를 잘 하지 않으면은 맛 없는 미나리가 됩니다. 미나리는 처음 심을 때 덤성덤성 심어도 가을이 되면은 미나리꽝이 꽉 찰 정도로 개체수가 늘어납니다. 이런 상태에서 계속 그냥 두면은 가늘어지고 잎사귀만 많아져서 질기고 맛이 없습니다. 저도 예전에는 미나리를 이 년 동안 토양 작업을 하지 않고 계속 키웠더니 잎만 많고 줄기는 가늘고 질겨서 맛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해마다 다시 심기를 했더니 이렇게 탐스럽고 부드럽게 가꿀 수 있었습니다. 밤 미나리는 단시간에 자라고 줄기가 통통하게 자라야 맛이 좋습니다. 제가 미나리 가꾸는 방법을, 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희 미나리꽝은 약 이 평방미터 정도 됩니다. 이웃과 나눠 먹기 위해서 조금 크게 만들었습니다. 저는 미나리 수확이 끝나는 십일월이 되면은 미나리꽝에 있는 모든 미나리를 다 파내고 토양 작업을 새로 합니다. 흙을 한번 파 뒤집은 다음 거름을 새로 넣습니다. 거름은 제가 만든 보약 거름과 밑거름 전용 비료인 두 프로를 넣습니다.
여러분은 이런 거름이 없을 때는 일반 가축분 퇴비와 복합비료를 사용해도 좋습니다. 그리고 미나리를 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새로 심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가을에 싹이 올라와서 조금 자라다가 겨울을 맞게 됩니다. 이때 보온을 하지 않아도 되지만은 왕겨나 짚, 부엽토 등으로 보온을 해주면은 봄에 훨씬 싹이 빨리 올라오고 잘 자라게 됩니다. 삼월 초쯤 덮었던 것을 걷어내고 엔케이 칼슘 비료나 유니칼슘과 같은 웃거름용 비료로 일 차 웃거름을 한 차례 합니다. 양은 일 평방미터 약 오십 그램 정도를 뿌려줍니다. 이런 비료가 없다면은 일반 요소 비료를 같은 양으로 주어도 좋습니다. 그리고 마늘이나 양파 영양제 뿌릴 때 같이 영양제를 한 차례 뿌려줍니다. 이렇게 하면은 폭풍 성장을 합니다. 우리 집 미나리는 약 사십 일 만에 삼십 센티미터 이상 자랐습니다. 더 두면은 억세지고 맛이 없을 것 같아서 대부분 잘라서 여러 집과 나누어 먹었습니다. 밭미나리는 밭에서 가꾸는 미나리지만은 물을 자주 주어야 합니다. 올해 같은 경우 비가 자주 내려서 물을 자주 주지 않았지만은 날씨가 가물 때는 매일 물을 주어야 합니다. 물을 줄 때 흠뻑 줍니다. 이렇게 하면은 단기간에 폭풍 성장을 합니다. 어느 정도 자라면은 먹을 만큼씩 잘라다가 먹으면은 일 평방미터만 심어도 여러 차례 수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르고 난 다음에는 밑거름이 좋을 때는 한 차례 정도는 웃거름을 하지 않아도 되지만은 그렇지 못할 때는 일 차 웃거름 때와 같은 방법으로 비료를 뿌려주면은 잘 자라게 됩니다. 봄에 한두 차례 더 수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고온인 여름에는 밭미나리는 잘 자라지 않습니다. 그러다 가을이 되면은 다시 잘 자라게 됩니다.
어, 미나리 꽝입니다. 지금 사 일 전에 미나리를 일괄적으로 수확을 했습니다. 어, 그때 조금 덜 자란 것을 조금 남겨두었는데요. 지금 미나리가, 아, 이것도 지금 오늘 수확을 하려고 합니다. 아, 이 미나리 꽝은 약 한 이 평방미터 정도 됩니다. 어, 자가 소비만 할 경우에는 미나리 약 한 일 평방미터만 있어도 충분합니다. 어, 미나리가 이렇게 밭에서 키운 미나리도 이렇게 싱싱하고 또 아주 탐스럽습니다. 이런 미나리는, 어, 이렇게 줄기가 굵은 것 같아도 이렇게 빠른 시간에 폭풍 성장을 한 것이기 때문에 아주 연하고 맛이 있습니다. 이것을 상추와 함께 쌈으로 먹게 되면은, 에, 맛이 좋습니다.
한 번 먹을 때 이만큼씩만 잘라도 충분히 먹을 수가 있습니다. 삶아 무쳐 먹기도 하고 생으로 먹기도 하고 쌈으로 먹기도 하고.
오늘은 오월 초에 밭 미나리 잘 가꾸는 방법에 관하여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